거기 아줌마가요, 아이고 기러기 쌀은 안 팔아요 막 이랬어요.
아, 그런데 아빠가요, 그거 갖고 계속 엄마를 놀렸어요. 아니, 당신은 기러기와 갈매기도 구분 못해? 막 이러면서요. 그래서 엄마가 계속 갈매기, 기러기, 갈매기, 기러기, 갈매기, 기러기 하고 생각하셨나 봐요. 그래서 조금 있다가 엄마가 아빠한테 그런데 당신 친구는 갈매기 아빠 되려나 봐요? 아니, 기러기지? 이래서 아빠가 또 그거 갖고 한참 놀렸어요.
갈매기 아빠.
그 증상이 나타난 지 꽤 됐어요. <laughs> 꽤 됐는데 그래서 제가 정말 이제 동물 도감 같은 거 보면서 아, 이거는 갈매기, 이건 기러기 막 이렇게 외우고 가서 부산에 가서 이렇게 이제 그 과자를 주려고 여보, 기러기 되게 많다. 빨리 과자 사자. 딱 그러고 나서 근데 이게 한 번 혼동이 오니까 잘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러고 싶지 않아요.
네.
바다에서 사는 게 갈매기예요.
그렇지.
바다에서 사는 게 갈매기예요.
그렇지.
애가 가르쳐주네. 그죠? 엄마가 왜 그런 실수를 하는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엄마가 딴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딴 생각.
그래서 제가 엄마한테 엄마 우리 밥 언제 먹어요? 그러면 엄마가 그래 이러고 엄마 내가 좋아 가윤이가 좋아? 그러면 맞아 이러세요.
당연히 내가 좋아하지.
엄마들이 생각할 게 많아서 그래.
공창스러운 대답을 하시기 시작하는군요. 이때 여러분들이 엄마 잘해줘야 돼요. 안 그러면 영영 딴 얘기를 해요. 자, 다음 한번 볼까요? 아빠의 막말. 아, 은서양 얘기해 보세요.
저번에 저희 아빠가 라디오스타에 한번 나간 적이 있으시는데요.
네.
아빠가 저한테 엄청 큰 말실수를 했거든요.
아니,
아빠 기억나?
내가 말실수를 해?
응.
죄 생사람 잡네. 내가 무슨 말실수?
뭐 무슨 말실수했어요?
저희 아빠가 국민이 지켜보는 그 방송에서요.
네.
우리 은서 얼굴이 좀 딸리잖아 라고 말해버린 거예요.
그래요.
제 꿈을 배우로 하면 되지 않겠냐. 저도 충격이었죠. 너무 그 진정성 있게 말을 하니까. 그래서 은선이가 좀 약간 얼굴이 좀 달리지 않니?
네.
피던데요, 그래도?
아, 지금 부족해요. 말했어요.
아니 세상에 아빠 딸한테 어떻게 그렇게 말할 수가 있어요? 저 아빠가 얼굴이 딸린다고 말해서 저 친구들한테 놀림도 받고 완전 짜증났어요.
아니, 야, 그 아저씨도 봤어. 이야, 그 친구들이 뭐라고 놀렸어요?
야, 얼굴 좀 딸리는 애 이렇게 막 놀리고요. 좀 친한 친구들은요. 야, 나는 아빠가 딸을 그렇게 욕한 건 내 생애 처음 봤다. 이렇게 걱정해 주는데요. 진짜 민망하더라고요. 근데 더 화가 나는 건요. 아빠는 집에서 저한테 역시 우리 은서가 최고지, 은서 짱! 이렇게 칭찬해 주시는데 아니 어떻게 그런 배신을 할 수가 있어요? 저 진짜 속상해요.
그래요. 그 많은 그 방송, 그 전 국민이 보는 방송에서는 야, 얼굴이 달리잖아요. 하고 집에서는 짱이라고 그러고.
네.
어이구, 야, 이거 어떻게 좀 얘기 좀 해주세요.
아니, 그러니까 은서가 네가 아빠가 방송에서 한 말을 잘못 이해를 했는데 그 딸린다라는 게 이 머리에서 달린다는 게 아니라 외모가 좀 달린다 이 얘기지. 응? 네가 배우를 한다고 그러니까 사실 아니 그러니까 솔직히 얘기해서 은서가
그 얘기를 하는 건데?
아니, 그게 아니고요. 아이들이 지금 딸릴지 몰라도 점점 점점 이뻐지는 수가 있다니까요.
그거 언제 기다리냐. 그러니까 은서야, 그게 그러니까 솔직히 김태희 언니나 가인이 언니한테는 얼굴이 달리잖아. 그 이야기야. 그러면 네가 배우로서 어떻게 해야 되겠느냐? 그러니까 너의 공부라도 열심히 해서 서울대를 들어가라. 이 얘기지. 그러니까 나는 아, 어제도 식당에서 아줌마 아이고 그 딸내미가 붕어빵에서 나오는데 애가 힘이 좋게 생겼어요. 은서 네가 힘이 좋든 뭐하든 아빠는 은서가 최고야. 아빠는 은서가 최고야.
변명하지만 이미 늦었거든요.
이미 늦었어, 늦었어, 늦었어. 늦었어.
많이 늦은 거야.
많이 늦었어. 그럼 은서 양은 김응수 씨가 제대로 방송을 통해서 사과를 좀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예, 그 당시에는 제가 그렇게 이야기를 해놓고도 그냥 뭐 대수롭게 생각을 안 했어요. 근데 은서가 한 일주일을 굉장히 저한테 말도 안 하고 눈도 안 마주치고 그러더라고요.
네.
그래서 아, 이 친구가 이렇게 은서가 상처를 받았구나. 근데 은서야, 이렇게 꼭 아빠가 이날을 기다렸어. 너한테 1대1로 사과하는 것보다 방송에서 이렇게 사과, 언젠가 이 찬스가 올 것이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